오늘 시편 31편 역시 다윗의 시이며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오늘 시인은 첫 구절에서 하나님께 피한다고 말하는데 그가 어떤 위기 가운데 처해 있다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피난처로 보고 있는데 그 피난처에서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공의로 건져달라고 요청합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견고한 바위요 구원하는 산성이 되어주시길 간구합니다. 이런 간구로 시인은 자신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여 주시길 또한 기도합니다. 시인이 지금 하나님의 인도와 지도를 바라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산성이라고 언급한 이유는 4절에서 볼 수 있듯 시인을 위협하는 세력이 비밀리 친 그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시인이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반복하고 있는 바위, 반석, 산성은 하나님의 보호와 안전함을 상징하는 단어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만큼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시인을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것을 잘 묘사하는 말입니다. 오늘 시인은 6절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였다는 것을 드러내며 하나님이 환난 중에서 구하시고 도우셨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9절에서 시인은 여전히 고통 중에 있다고 알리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시인은 근심 때문에 눈과 영혼과 몸이 쇠하였다고 말하며 자신의 몸 상태가 좋지 않음을 내세웁니다. 시인은 그래서 슬픔과 탄식으로 인생을 보내고 있다고 호소하며 기력과 뼈가 쇠하였다고 아뢰입니다. 이런 고통을 겪는 이유는 다름 아니라 시인 주변에 있는 모든 대적들 때문인데 그 대적들은 다름 아니라 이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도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도 시인을 피하였다고 알립니다. 시인은 무리의 비방도 들었고 또한 사람들이 자신의 생명을 빼앗기로 의논까지 하고 있는 계획을 세웠다고 하나님께 탄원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인은 14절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고 알립니다. 하나님만이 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1절과 2절처럼 15절에서도 원수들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져주시길 간청합니다. 16절에서는 우리가 잘 아는 민수기 26장의 제사장 축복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종에게 비추시고 구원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17절은 1절처럼 자신을 부끄럽게 마시라고 간구합니다. 오히려 악인들을 부끄럽게 해주시길 기도합니다. 시인은 19절에서 하나님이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크심을 찬양합니다. 이런 시인은 하나님이 하나님께 피하는 자를 은밀한 곳에 숨기시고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는 것을 찬양합니다.
그러면서 21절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고 외치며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보이셨다고 고백합니다. 무엇보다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간구하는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고 응답하셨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가르치며 하나님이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한 자에게는 엄중히 갚으신다는 사실을 언급합니다. 결국 시인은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권면하며 시를 마칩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오늘 시편 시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피해 어딘가 숨어 있을 곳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 어디에도 우리가 안전히 피할 곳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시인은 우리에게 유일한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일깨웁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악인들로부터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다툼을 면하게 해주신다고 알려줍니다. 참고 견디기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 나의 힘으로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주님께 피하고 주님만 의지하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이 친히 건지시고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자 반석, 산성이신 주님께 나아가 참된 안전과 안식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